정말 아무도 안 궁금해할 VLOG다. 하, 이, 뭐 던질까 말까 춤 막 몇 시간 동안 춤추긴데 우리는 막 몇 시간 동안 손가락에 하면, 근데 손, 몇 시간 동안 손가락에 하면 손 진짜 아프겠다.
선 백 개까지.
진짜 손가락 아플 것 같은데?
여유로울 때 랜선 백 개 만들기 컨텐츠 한번 해볼까요?
아, 대박이다. 대박이다. 내 손 아작나겠다. 비명 지르고 아! 이러면서 막 손가락 아파 이러면서 막. 그 유튜브에 컨텐츠를 재생 목록을 많이 분할을 할까 봐요.
재생 목록이요?
네.
지금 일상이랑 그거 자동 제어밖에 없어요.
두 개밖에 없어요. 근데 사람들 보니까 많이 그거를 분할을 해야 된다는 것 같더라고요.
뭐 여러 컨텐츠 하실 거면은 분할 많이 하시죠. 가끔 야옹이도 출연시키고
전에 누가 그랬는데 어떤 뭐 어떤 유튜버가 아이 뭐 유튜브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 뭐 막 일관성이 없다면서 막 언제는 강아지 올렸다가 언제는 고양이 올렸다가 언제는 먹방 올렸다가 언제 <laughs> 그게 난데 슬펐어요. 잘 먹겠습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진짜 맛있겠다.
이거 먹으면 돼, 이거.
와, 너무 맛있어.
맛있어.
와.